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랜드 본부 branded 콘텐츠 팀의 필링이라고 합니다. 자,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오케이. 여기 있는 아이는 저의 아들이 아니고 딸이에요. 오늘 아주 재밌는 일들이 많이 펼쳐질 거니까요. 끝까지 한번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의 액티브한 하루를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영상 PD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러쉬와 관련된 모든 영상들을 제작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러쉬 매장에 패널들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영상 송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촬영을 가고 있는데요. 올해 이제 해피크리에이터 2기를 모집했습니다. 모집해서 아주 기대되시는 분들 8분을 선발을 했어요. 오늘이 첫 모임입니다. 올 12월까지 다양하게 많은 활동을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할로윈 때마다 할로윈 이벤트를 하거든요. 할로윈 이벤트에서 제가 2018년에 혼자 나가서 1등을 했습니다. 할아버지 분장하고 약간의 퍼포먼스를 곁들여서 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대표님이 저에게 1등을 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한 기억이고요. 그리고 2019년 할로윈에는 조커 분장을 해가지고 회사 후배들이랑 3명에서 2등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아주 많은 추억들이 있지만 할로윈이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자료화면 띄워주세요. 아직 지금 봐도 정말 대단하네요. 자, 오늘 해피크리에이터 2기 모임을 할 스튜디오고요. 일단 저희 지금 2시에 해피크리에이터 분들 오실 거고 지금 1시에 저희 BC팀 모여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해피크리에이터 2기 운영을 담당을 하고 있는 branded 콘텐츠 팀의 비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 러쉬로그 촬영 중이라서 오늘 또 이렇게 뜻깊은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담으려고 제가 오늘 일부러 시간을 맞췄어요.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앞으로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하면서 좀 아쉬웠던 부분 있으면 해주셔도 돼요.
조금만 모아주시고서 하나, 둘, 셋. 오케이, 전신으로 갈게요. 여기, 여기, 앞으로 볼게요. 여기 보고.
안녕하세요. 저는 명동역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너무 훈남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 저희 해피크리에이터 2기 잘 부탁드릴게요.
네.
너무 키도 크시고 진짜 비주얼 담당. 부산에서 이렇게 오셨는데 이렇게 처음 이렇게 크리에이터 2기 지원해 주셨잖아요.
네.
소감이 어떠세요?
진짜 될 줄 몰랐어요. 약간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뭔가 이런 그냥 제 개인적으로 촬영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스튜디오 촬영을 하니까 <laughs> 긴장됩니다.
러쉬로그 하셨었죠?
아, 네, 했었어요.
러쉬는 제가 오늘 그거 찍고 있어요.
아, 진짜요? 하고 계세요?
예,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생각보다 어려우니까 잘 하시고요.
오늘. 진짜.
<laughs> 잘 되는 거 맞죠?
아, 근데 진짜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네, 진짜 어려워요.
저는 인트로만 10번 찍고 왔어요. 너무 어렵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그 러쉬와 함께 5년 동안 지금 함께 같이 하고 계신 카메라 감독님이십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첫 모임. <laughs> 아, 맞아요. 우리 목소리 미남이잖아요.
많은
목소리 미남. 목소리 너무 좋지 않으세요? 어떠셨나요?
머지않아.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저 오늘 처음 뵙는 분들도 되게 많았는데 되게 재밌게 촬영한 것 같고 다음 컨텐츠도 조금 더 기다려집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제가 봤을 때 베스트는 키스님이셨어요.
맞아요.
자, 우리 키스님, 여기 우리 이 카메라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표정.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해피크리에이터 2기 촬영 너무 잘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다들 너무 유쾌하시고 너무 잘하셔가지고 이번 해피크리에이터 2기 정말 기대됩니다. 진짜 어떤 컨텐츠가 나올지 여러분들 잘 지켜봐 주시고요. 저는 이제 와서 데이터 정리를 하고 운동을 하러 갈 건데요. 제가 빠져있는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복싱인데요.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프로테스트까지 합격해가지고 데뷔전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얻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운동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슝! 자, 여러분, 제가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 운동을 하고 와서 저는 항상 중요한 날을 앞두고 이 비비시드 프레시 마스크를 사용하는데요. 사실 내일 모레가 저희 딸 윤슬이 돌잔치예요. 그래가지고 비비시위드에는 신선하고 영양 가득한 해초가 들어있어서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고요.
꿀과 장미, 알로에베라가 이 피부에 촉촉함을 더해줍니다. 맞지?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진천 제조 공장을 다녀왔는데요. 쾌적한 환경에서 아주 정성스럽게 제조하는 모습을 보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비시드, 여러분들도 중요한 날을 앞두고 한번 사용해보세요. 자, 이렇게 10분 동안 바르고 나서 샤워를 하거든요. 저는 요즘에 리앱 샴푸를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입사하고 5년 동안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샴푸인데요. 정말 시원해요. 운동하시거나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제품 제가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샤워를 하고 한 30분 정도 항상 놀아주고 힘을 쫙 빼놓고 애기가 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고요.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진짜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될 때쯤에는 제가 휴직 중이에요. 딸과의 그 시간을 더 소중하게 보내기 위해서 육아휴직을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년 2월에 복직을 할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무더위 조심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만 안녕. 안녕.